그렇지, 얘들아, 맞춰줘.
여기 비다르 있다, 님들. 오, 요즘 뭐야? 뭐야? 왜?
어? 어떻게 했어? 핵이지?
와, 핵이다.
신고할 거야.
지렸다. 나 눈 레이저 거리 측정기. 수고. 무슨 비티알 팔십을 연구하겠다고 깝쳐.
둘 다 맞아.
씨발, 오칠이나 들고 가지.
아니, 센막투에 환기를 달았습니다.
여기 아스파루.
이비알이 거기 있는데.
이비알이야 이거?
이비알도 있던데? 나이스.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엔진 소리가 들려. 숫자 둘이네 거기.
아, 나 죽었다 이거.
트라방향.
스트라브는 변속기 나가서 못 움직여.
엔진 아웃, 변속기 아웃, 아웃.
어 진짜? 내 뒤로 나.
여기도 하나. 핑.
이건 뭐야? 죽었나?
전차장 포수.
Enemy tank finish destroy.
어, 뺀주쇼.
아니, 소련제 전차 볼따구 쏘면은 정면에서도 뚫리는 게 진짜 어이가 없네, 오칠이.
아 퍽.
소련제 전차도 정면에서 볼따구 쏘면 뚫린다고. 잡아버렸어.
나이스. 아, 왜 돈 더럽게 안 줌?
다 앞으로 밀렸구나 우리.
조용쳐.
어?
어.
아, 티오에이가 다 보고 있네?
어? 기다려봐. 랭카스터 딱 돼. 이거, 이거 못 참아. 다시 간다.
이씨 영국의
여기 오호함.
음 봤어.
걔도 다 깨놨어.
내가 갈게. 기다려.
Target destroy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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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 뭐 쐈어, 포?
어, 포 쐈어. 내가 로더 죽였거든? 장전 안 될 거야.
죽였어.
아, 나이스. 후회한 게
이렇게 보니까 오칠이 너무 날먹 아닌지. 날먹이 맞습니다. 날먹이 아닌지가 아니라.
엠텐?
야, B에 누구 있다? B에 아마 뒤통수 관리하고 있는 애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나 뒤통수 맞았다.
오.
여기 핑 컴쓰리 잡아줄 수 있나?
음, 가는 중.
시간이 없어요.
오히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살려주세요. 핑 핑. 아이고.
쏘리. 스핏 기, 기다려. 스핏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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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알았어.
지금 칠 점 삼 돌리고 있습니다.
앞에 있어.
어, 작전차 있어요?
앞에 두 대 있어.
마르더 컷.
스핏 기다려.
못 기다려 나도.
라켓텐 컷.
너무 위험해.
어, 야, 마우스인데?
퍼킹 마우스. 뭐가 자꾸 날아오냐.
저거 마우스네?
아! 오칠이 후진이 너무 느려.
흑표다.
마우스는 쩔으면 진짜 사기인데. 중형 하나 데리고
아, 씨발.
와우!
야, 투투스 나이스. 개빡쳐서 오겠다. 저 흑표 새끼. 다운님 뒤에 적기감?
I know.
나는 중.
응, 투투스는 엔진에 불나도 죽지 않아. <laughs>
줄 알아?
부서지면은 프로펠러가 망가지지 않음.
저런 거에 죽다니.
세상에. 엔진 소리도 안 들려.
네.
옛날 물건이라. 야, 우리 여기 사람 있는데? 뭐냐? 진짜 뭐지?
어, 해시탄 씹혔어.
우리 팀은, 우리 팀 대공포는 핑을 찍어도 모르네? 뭐지?
어.
더 크게 돌아. 아직 나 몰라. 죽었다. 안 죽었다. 헉.
왜 되살아나?
오칠이가 간다, 개새끼야.
나이스.
물.
살려줘. 에프팔십사가 있다니까.
마! 오칠이! 죽어라! 내가, 내가 중국 팔 점 영 오칠이를 죽였다.
야, 도, 동족을 살해야 돼.
저 브이티탄 있는 배신자 새끼.
나 좀 살려줘!
에? 제가 공중을 맞추라고요? 에?
예. 에. 시도라도 해보세요.
에, 열심히 해줬어.
아, 뭐 살았으면 된 거 아닐까?
그래, 그래서 무빙 쳤잖아 방금.
살았으면 됐다고 생각.
어딨어 어딨어.
뭐임 저거? 비엠피?
뭐야, 상대 비행기 죽었어? 안 죽었... 아! 나 포신 한 짝 나갔어.
이거 내 살려는 줘볼게. 근데 비행기가 나한테 오고 있긴 해. 으악! 아!
나 포신이 하나야. 오칠일 됐어.
오칠일. 아 몰라. 그한다 팀킬.
강력하다 오칠일.
오칠일.
어쩌다 난 이렇게 된 걸까.
그래도 어떤 더 시작해서 가이진 파트너 달았으니까 된 거 아닐까?
그치, 워썬더를 함으로써 뭐 이...
발악해봐 발악.
여기 하나.
하고 있긴 해.
여기 마우스. 마우스 궤도 깨놨어.
마우스 마우스는 팀원이 잡아줄게요. 이야 막 쓸어담네.
오칠이 개맛있음.
응.
이게 안 맞?
이게 안 맞?
I'm so sad. 어, 헬기 찾았다.
죽여버려.
죽였다.
죽었네.
내 헬기 한 대 더 있어.
죽여.
죽였어. 심각한 손상.
잘했어. 오, 앞에 뭐가 온다? 조심해. 바로 앞에?
안 돼!
아, 안 돼.
두시카에 갈렸어.